트리플 S의 새로운 컬러 데드풀입니다. 왜 데드풀이냐면 주인공의 수트처럼 컬러가 매우 흡사하게
짜자잔 짜자잔 짠짠.
알렉스의 슈박스. 자, 보시죠. 짜자잔. 굉장히 진한 red red red. 정말 데드풀. 가장 크게 달라졌다고 생각되는 거는 무게감이 가벼워졌다고 해야 되나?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가벼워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무게를 달아보았어요. 무게를 잴 수 있는 저울인데 제가 한번 신발을 달아보겠습니다. 트리플 S가 도대체 몇 그램이야? 엄청 무겁네요. 자, 보이시나요? 약 일 킬로그램 됩니다. 신발 두 개. 그래서 하나당 오백 그램이죠. 다른 신발들은 이 저울에 재어질 수가 없어요. 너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어, 착화감이 확실히 달라요. 이 아래 솔이 좀 더 푹신푹신해졌습니다. 직접 신어보면은 가볍고 그리고 착화감이 좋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어, 매우 많이 물량이 풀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조금 올랐어요. 발렌시아가가 약간 이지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지는 초, 초반에 이렇게 소량으로 발매했다가 점점 점점, 어, 많이 수량을 발매해가지고, 어, 소비자들을 결국은 이제 무조건 사게끔, 트리플 S도 무조건 사게끔 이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 첫 번째 트리플 S 발매가가 칠백구십 불이었어요. 그런데 육십에서 육십오 불 정도 올라서 팔백구십 불 올라갔다가 심지어 이번에는 더 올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발매가는 약 한 백이십일만 원? 엄청 비싼 금액이죠, 사실은. 신발 하나에 백이십일만 원이라는 게. 어, 뭐 좀 더 궁금하시고 알고 싶으신 게 있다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음 편에 할 때 꼭 첨가해서 수정 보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